자, 최근에 이런 일 인 가족이 많아지면서 이런 소형 미니 드럼 세탁기가 굉장히 핫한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동부대우 클라쎄 mini 드럼 세탁기입니다. 자, 이렇게 내부를 보시게 되면요, 이 작은 녀석 안에, 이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 작은 녀석 안에 세제, 유연제를 넣을 수 있는 투입구가 마련되어 있고, 이런 전원 버튼부터 다양한 버튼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전원부터 코스, 동작 버튼이 다 있고요. 자, 일반 세탁기와 동일하게 표준부터 통세척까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 필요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세제 투입구, 유연제, 섬유 유연제 투입구가 있고요. 이렇게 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정말 좋은 게 뭐냐면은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우리 소원이 아이를 키우기 때문에 매일매일 빨래가 나와서 이 소량 빨래를 이 큰 드럼 세탁기에 빨기에는 사실은 좀 아까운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이 미니 드럼 세탁기는 연간 약 삼십만 원, 연간 삼십만 원 정도의 절약 효과가 있어서 이런 경제적 효과까지도 정말 좋습니다. 또 여름이잖아요. 여름에 또 우리 남성분들 운동 많이 하시고 이런 빨래를 매일매일 빠셔야 되는데 매일 이런 큰 드럼 세탁기 빠는 거는 좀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소형 세탁기에다가 금방 빨 수가 있어요. 표준 세탁 시간 자체가 저희 뭐 운동하고 옷 넣고 샤워하고 약 삼십 분이면은 빨래 끝납니다. 그리고
야, 그러면 삼십 분이면 이거 세탁 다 완료된 거예요, 이거는?
그렇죠. 일반 표준일 때는 삼십 분이면은 빨래가 끝나요.
네. 어, 편하겠네요.
예, 굉장히 편하죠. 일반 드럼 세탁기 사-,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맨날 허리 굽혀가지고 허리 굽혀서 막 이렇게 넣고 막 하셔야 되잖아요. 이 미니 드럼 세탁기는 전혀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내 높이에 맞춰서, 어, 내 키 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벽에다가 벽걸이로 설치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런 불편함도 굉장히 해소가 되겠죠. 우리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 매일매일 세탁을 하실 텐데, 자, 가장 좋은 거, 자, 알러지 케어. 어, 우리 아이들 옷을 삶을 수가 있습니다. 이 작은 놈 하나가 이 옷까지 삶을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 뭐 최고죠. 우리 아이 키우시는 분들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